마, 준비됐나? 안녕하세요. 어제온금마 어제금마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오랜만에 포스팅하네요. 영상이 가끔 주춤하더라도 도망가지 마세요. 오늘은 휴가를 맞아 제가 좋아하는 통영에 왔습니다. 통영하면 다찌가 제일 유명한 거 아시죠? 다찌란 건 일본의 다치노미에서 나온 말인데요. 술을 시키면 안주가 깔끔하게 나오는 걸 말합니다. 통영의 다찌는 한국식 오마카세라고 할 수 있죠. 지난번 통영에 왔을 때도 이번에도 택시를 탔는데 기사분들이 공통적으로 다찌 유래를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통영의 다찌는 울산에서 건너오신 할머니 한 분이 생활을 위해 조그만한 차고를 고쳐서 싱싱한 해산물과 요리를 제공하면서 큰 인기를 얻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여기저기 많이 생겨났다고 하네요. 통영에는 다찌가 워낙 많지만 오늘 저는 노포 느낌의 다찌, 옥수반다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함께 영상 보실까요? 옥수반다찌의 기본으로 깔리는 상차림인데요. 소라, 게, 조개 두 종류, 문어, 오징어, 전, 파김치 이렇게 종류가 일단 앉으면 기본으로 깔리는 상차림이고요. 콩국수를 주는 게 굉장히 저는 좋았습니다. 회와 해산물이 추가됐고요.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는 김밥이 추가됐습니다. 아직 젓가락을 들기 전인데 고등어 김치찜이 또 추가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옥수반다찌의 메뉴판을 한번 보실까요? 메뉴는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술 종류가 많이 나와 있고 이 인 두 병에 오만 원, 삼 인 두 병에 칠만 원, 사 인 두 병에 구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저희 전라도 홍집처럼 술을 추가하면 안주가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술을 추가할 때마다 오천 원씩 추가되는 그런 메뉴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술 주종만 이야기하면 계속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시원하게 마실 수 있게 바케스에 얼음을 넣어서 센스 있게 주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자연스럽게 사투리가. 바케스 아니고 다라이, 아, 아니 바구니에. 그럼 이제 찰지게 한번 먹어볼까요?
맞지?
아, 말투도 너무 비슷하다.
어. 아니, 딱 듣고 보니까 생각이 나는 거야. 그 말투가.
그럴 수, 그럴 수가 있나, 근데?
그럴 수도.
김밥에 김치찜 올려서 냠.
아, 금방 맛있네.
이게 뭔 일? 닭볶음탕이 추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닭도리탕.
와우.
와,
여기 닭볶음탕 진짜 맛있었습니다.
와,
Three, two, one.
와, 닭 진짜 맛있다.
신들린 혀드리블 기술 들어갑니다.
와, 닭 진짜 맛있다.
많이 물어.
지난번 통영에 왔을 때도 다찌를 갔는데 그때는 벅수다찌란 곳을 갔었습니다. 벅수다찌도 꽤나 유명한 다찌라 맛있었는데 이곳 옥수반다찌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봐봐라. 짜증이
벅수다찌는 아주 깔끔한 현대식 느낌이라면 옥수반다찌는 가정식 노포 느낌이랄까?
메인인 거야, 이게.
응?
두 곳 다 매력이 다르지만 저는 시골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옥수반다찌가 더 매력적이더라고요.
근데 메인에 하는 사람
절대 닭볶음탕 때문은 아닙니다.
닭도리탕이 메인 같은데.
하지만 벅수다찌는 닭볶음탕이 안 나옵니다.
어,
이번에는 자두가 추가. 여기는 정말 다양한 게 많이 나오네요. 하지만 저는 자두는 잘 안 먹습니다.
중어 중에 제일 관심 없네.
무관심.
오로지 내 사랑 닭볶음탕. 이럴 거면 닭볶음탕 집을 가지 임마.
응.
맛있네.
무슨 일이야?
음, 이거 좀 덜다.
네, 이거 어디 그래.
네. 이거 뭔데?
찜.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뭐지, 제목이? 도구 아이가?
내 말이.
이거 돼?
이게 뭔데요?
아,
뭐, <laughs> 나도 속으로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 콩콩 다 먹을래?
응? 응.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와, 너무 맛있다. 아, 그 양념만 묻다가 이거 찍어 찍어 아, 내가 좋아하는 콘치즈. 이거는 뭐 다찌고 뭐고 이자카야 가도 뭐 이건 맛있지. 아, 뭐고 이거? 시간 장난 아니고.
와, 미역국 등장. 이모 이제 그만 주셔도.
와, 미역국.
그래도 역시 술에는 또 국물이죠.
그래가지고 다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티비로 연예인에서 눈만 높아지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그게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내가 이걸 기다려왔다는 것도 와, 지, 진짜 짭짤해 맛있네.
와, 맛있네.
음, 와, 같이 진짜 맛있네.
술도 취하고 배도 부르고 얼굴이 또 얼큰해졌네요.
이거 먹고 싶은데 이쑤시개 없고. 아, 찾았다. 음, 맛있다.
개인기 발사!
뭐?
요즘 인스타에 많이 하길래 해봤는데 목 따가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아, 진짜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술은 신사답게.
이게 딴 게 아니라 이게 알코올이 목 전에 바로 탁 들어간 거 개따워.
어이 젊은이, 신사답게 행동해.
그럴 것 같아.
아, 난 그럴 줄 몰랐어. 그냥 이렇게.
아, 한 번도 안 해보고 지금 내가 <laughs> 테스트한 거야.
아, 그지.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칠까 하는데요. 조금이나마 즐겁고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날 이렇게 배부르게 먹고 계산한 금액이 두 명이서 오만 원. 가격도 가격이지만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통영의 다찌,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항상 행복한 일 가득하시고요. 저는 더 나아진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안녕.